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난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그 전부터 우린 자주 함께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그런 만남이 어디부터 잘못됐는지 난 알 수 없는 예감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을 때쯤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을 더 보이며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난 울었어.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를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 너를 사랑했던 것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자연스럽게 너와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어느부터 우리의 믿음이 깨지기 시작했는지 난 알지도 못한 채 어색함을 느끼면서 그렇게 함께 만나온 시간이 지나면 질수록 넌 내게서 조금씩 멀어지는 것을 느끼며 난 예감을 했었지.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이 더 있었다는 걸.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난 울었어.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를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
Rock and 키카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ne, 아, two, 아, three, 아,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키카키, one, two, 키카키. Rock and 키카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ne, two, 키카키. Rock and 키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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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카키. Three, 아, four, three, 아, four, three, 아, four, three, 아, four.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Three, 아, four. 키카키, 키카키. Rock and 키카키, 키카키. Slow, slow. One, two, 잽 놓고 키카키. One, two, 키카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One, two, three, 아, four, three, 아, four. Rock and 키카키. 새로 시작.